고양이 헥헥대는 거 보신 분? 헥헥대면서도 잡으려고 그래. 지치, 니 지쳤지? 헥헥, 헥헥. 고양이 헥헥대는 거 못 보신 분들 위해서 고양이도 헥헥댑니다. 숨었지? 너 숨어있구나. 숨어도 다 보여. 뒤통수. 뒤통수 보여요. 항상 이거 깔아놔야지. 맨 땅에서는 안 뛴답니다. 그럼 이불 깔아줘야 뛰는 애예요. 지 발톱 상할 개미. 자식이. 자, 이 이불은 거덜이 났습니다. 거덜. 아주 거덜이 났어요. 근데 얘가 제일 싫어하는 이불이 극세사라는 사실. 그래서 극세사를 깔아놓으면 침대를 못 올라온답니다. 힘들어? 힘들지? 이제 그만해. 자, 이제. 알았지? 이제 엄마 괴롭히지 마. 그만 괴롭혀. 자. 누워. 자. 이제 그만 괴롭히고 자. 안녕. 자.